네, 안녕하세요. 서울재개발 부동산 파트너 정팀장입니다. 자, 지금 오늘은 현재 연말 대출 문턱과 전세가 하락 등으로 대부분 잔금 계획이 틀어진 수분양자거나 급전이 필요해 광명 및 준서울 입지 분양권 매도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이 내 집 마련 기회, 가격과 경쟁력을 챙긴 물건은 반드시 확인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아파트 청약 당첨 구멍이 좀 갈수록 좁아지는 가운데 수도권 아파트 분양권이 이제 부동산 시장에 쏟아지고 있습니다. 수분양자 입장에서는 잔금 압박에 분양권 매도를 하는 것이지만 실수요자들에게는 기회라고 전문가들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좋은 입지에 경쟁력 있는 가격과 개발 호재까지 갖췄다면 움직이시는 타이밍이 맞습니다. 일단 금리 인하를 발표한 지금 시점에 내년에 이게 부동산 시장으로 영향을 미쳤을 때는 가격이 오를 것이고 그때는 이미 조금 늦지 않았을까요? 지금 현재 부동산 업계에 따르면 광명부터 안양, 일부 준 서울 지역에서 분양권을 매도하려는 수분양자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는 다양합니다. 일단 정부의 대출 규제와 입주장에 맞춘 전세가 하락 등으로 이제 잔금 마련 어려운 분들이 물건을 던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찍 전부터 나온 준서울 부동산은 이미 마피 분양권, 그러니까 산 가격보다 떨어진 금액으로 판매했던 마피 분양권은 이미 자금력 좋은 투자자와 실수요자들이 모두 다 걷어들인 상태고, 현재는 무피, 그러니까 산 가격 그대로 파는 매물도 찾기가 어렵다고 부동산 업계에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분양권을 이미 투자자나 실수요자들이 많이 찾고 있고 거래 활성화가 많이 됐다, 소문이 부동산 시장에 퍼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발품, 손품을 팔면 1,000만 원, 2천만 원 정도의 플러스 P 매물을 잡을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시점인데, 이러한 물건마저도 빠르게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저 포함 부동산 전문가들은 지금의 부동산 시장에서는 조금의 프리미엄이 붙었더라도 분양권 매수가 내 집 마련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많이 평가를 하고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향후에 공사비 인상, 분양가 상승, 공급 물량 감소 등으로 청약 여건이 더 나빠질 것으로 판단되기 때문이죠. 지금 최근 분양가격 수준을 고려한다면 수도권 역세권의 저렴한 분양권 매물은 실수요자 분들이라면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합니다. 일단 지난달 기준 1년 전 대비 서울 아파트 평당 분양가는 46%가 상승을 했고, 수도권 민간 아파트 기준으로는 27%가 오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금 향후 높아지는 물가 상승에 비례해 내 집 마련 한 채 서울 아파트는 꿈의 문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채널 같은 경우는 조금 돌아가더라도 저의 채널명에 맞게 서울 재개발이 확실한 지역만 선점해 저렴하게 아파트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서울재개발 추천구역, 그 다음 서울재개발 유망구역을 성심성의껏 영상에 담아볼 예정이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재개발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